고지혈증 진단받고 걱정 많으셨죠? 약 없이 콜레스테롤 낮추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손약사의 건강연구소 손민수 약사입니다. 요즘 약국에서 환자분들과 상담을 하다 보면 혈압, 당뇨, 고지혈증 이런 약들을 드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졌습니다. 혈압과 당뇨약에 대해서는 걱정 없이 약을 잘 챙겨 드시고 있지만 유독 고지혈증 약에 대해서만 거부감을 갖는 분들이 많습니다. 실제로 고지혈증 약을 먹고 근육통이나 피로감을 느끼고 전문가와 상담 없이 콜레스테롤 약을 끊는 분들을 정말 많이 봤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절대 그러시면 안 됩니다. 지금 당장 증상은 없지만 콜레스테롤이 계속 높아지게 되면 혈관을 막게 되고, 혈관이 막히게 되면 뇌졸중이나 심근경색 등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절대 스스로 멈추지 마시고 전문가와 상담하고 중단하거나 교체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오늘 고지혈증 약에 대해 고민하는 분들이 많아서 콜레스테롤 낮추는 영양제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오늘 고지혈증에 관해서 알아보고 콜레스테롤이 높아진 이유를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영양제들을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고지혈증에 대해 알아보면 이상지질혈증이라고도 말하는데요. 혈액의 지질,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이 정상 수치보다 높은 상태를 이상지질혈증이라고 합니다. 보통 고지혈증이라고 하는데요. 실제로 이 나쁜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이 높을 뿐만 아니라 우리 몸에 좋은 콜레스테롤인 에이치디엘이 낮은 경우에도 문제가 있기 때문에 정확한 용어는 이상지질혈증이라고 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지금부터는 간단하게 말씀드리기 위해서 고지혈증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고지혈증이 문제가 되는 이유를 같이 살펴보면 대부분 증상이 없습니다. 하지만 합병증으로 인해서 문제가 발생하는데요. 우선 중성지방이 높아지게 되면 췌장염이 발생하고 콜레스테롤이 많아져 혈관벽에 쌓이게 되면 죽상경화증이 발생하게 됩니다. 구체적으로는 협심증과 심근경색, 뇌졸중 등이 있으며 심혈관계 질환들이 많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림과 같이 갑자기 심장이 아프거나 답답하거나 이런 느낌을 받을 수 있고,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뇌혈관이 막혀가지고 뇌졸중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콜레스테롤이 높아지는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탄수화물 위주의 한식입니다. 우리나라가 다른 나라에 비해서 탄수화물 섭취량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한식의 대부분은 탄수화물이 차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보통 콜레스테롤이라고 하면 우리가 지방을 많이 먹어서, 고기를 많이 먹어서 생긴다고 알고 있지만 실제로는 탄수화물 과잉 섭취로 인해 너무 많이 들어온 탄수화물이 지방으로 바뀌게 되고 이 지방이 콜레스테롤을 증가시키게 됩니다. 따라서 탄수화물 양을 줄이고 단백질과 야채의 양을 늘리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는 갑상선 기능 이상입니다. 갑상선 호르몬은 우리 몸의 대사 기능을 조절해서 피로감을 줄이고 체온 조절, 에너지 발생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실제로 여성분들 중에서 갑상선 기능이 떨어져 있는 분들의 경우 혈액에 있는 콜레스테롤을 흡수하지 못해서 탄수화물이나 고기 섭취가 작지만 콜레스테롤이 높은 경우가 많습니다. 이때 콜레스테롤에 도움되는 영양소들과 갑상선 약을 먹게 되면 콜레스테롤이 조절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세 번째 원인으로는 간 기능 저하입니다. 일단 우리 몸의 콜레스테롤의 팔십 퍼센트는 간이 담당하고 있는데요. 간 기능이 떨어지게 되면 이 콜레스테롤 대사에 문제가 발생하게 되어 콜레스테롤 상승이 발생하게 됩니다. 실제로 제 환자 중에서 콜레스테롤 약을 오 년 정도 먹고 있는 분이 있었습니다. 병원에서는 다른 얘기도 없이 계속 콜레스테롤 약을 먹게 했지만 그분은 실제로 근육통이 발생해서 간에 도움이 되는 영양소도 들었습니다. 그 결과 콜레스테롤이 좋아지게 되고 일 년 동안 추적 관찰을 통해 콜레스테롤 약을 끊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간과 콜레스테롤의 연관성이 많기 때문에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번째는 내장지방이 많은 경우입니다. 우리 몸의 지방은 크게 피하지방과 내장지방이 있는데요. 특히 내장지방이 많게 되면 인슐린 저항성에 문제가 발생해서 혈당이 조절이 되지 않고 지방이 많이 쌓이게 됩니다. 이때 지방이 많이 쌓이게 되면 유리지방산의 방출이 많아지게 되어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아지게 됩니다. 따라서 칼로리 섭취를 제한하고 운동을 통해 내장지방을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콜레스테롤이 높아지는 이유 네 가지 알아봤습니다. 지금부터 일상에서 많이 접하는 케이스 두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케이스는 평소에 고기를 먹지 않는데도 콜레스테롤이 높은 분입니다. 이런 분들을 잘 살펴보면 평소에 탄수화물 섭취가 많거나 간식을 많이 먹는지 확인하시면 됩니다. 실제로 마른 여성분들의 경우는 평소에 간식을 많이 먹다 보니 이로 인해서 지방이 쌓이게 되고 콜레스테롤이 높아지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두 번째 케이스를 보면 고기를 먹지 않고 밥도 잘 안 먹는데 만성 피로가 있는 분입니다. 이분의 경우 갑상선 기능이나 간 기능을 한번 체크해 보시면 그 해결책을 찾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갑상선과 간 기능이 문제가 생기게 되면 콜레스테롤 흡수와 대사 기능에 문제가 생겨서 혈중 콜레스테롤이 높아지게 됩니다. 콜레스테롤이 높아지는 원인을 제대로 알고 있어야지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되는 영양제들을 잘 챙겨 드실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콜레스테롤을 낮추는데 도움이 되는 영양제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베르베린입니다. 요즘 혈당 스파이크, 다이어트 관련해서 베르베린 많이 먹고 있죠. 이 베르베린이 고지혈증에도 도움이 됩니다. 논문을 살펴보면 이 베르베린은 황련과 매자나무 등에서 추출되는 물질로서 세포 표면에 엘디엘 수용체 수를 증가시킵니다. 쉽게 말해서 혈액에 있는 엘디엘들을 잘 가져오고 배출하거나 대사를 시킵니다. 두 번째로는 에이엠피케이를 활성화시킵니다. 이로 인해 간에서 콜레스테롤 및 중성지방 합성을 억제하여 콜레스테롤을 낮추게 되고, 근육세포들은 포도당 흡수를 증가시키고 지방산 산화를 통해 내장 지방을 줄이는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간의 지방산 흡수를 감소하여 브이엘디엘 분비를 감소시키고 중성지방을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열여섯 개의 무작위 대조시험과 이천백사십칠 명의 참가자 분석을 통한 결과를 살펴보면 이 베르베린의 경우 총 콜레스테롤이 이십구 점 칠팔이 감소하였고 나쁜 콜레스테롤인 엘디엘이 이십이 점 공사, 중성지방은 이십오 점 육구가 감소하였습니다. 수치가 좋죠. 그리고 우리 몸에 좋은 콜레스테롤인 에이치디엘의 경우 이 점 칠일이 증가하였습니다. 그래서 요즘 베르베린이 혈당, 고지혈증, 다이어트에 두루두루 도움이 되니까 잘 챙겨 먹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두 번째는 홍국 추출물입니다. 생소한 분들이 많아서 홍국에 대해 먼저 말씀드리면 쌀에 홍국 곰팡이를 배양하여 만든 식품입니다. 이 홍국 추출물에는 모나콜린, 그리고 여러 색소들과 아미노산, 유기산, 스테롤, 데카린 유도체, 리그난, 다당체 등 여러 생약 성분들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홍국 추출물이 어떻게 콜레스테롤을 낮추는지에 대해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에이치엠지-코에이 환원 효소를 억제합니다. 이 홍국 추출물의 메인 성분인 모나콜린 K가 에이치엠지 코에이 구조와 유사하기 때문에 콜레스테롤 합성 과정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서 콜레스테롤 합성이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감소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두 번째는 엘디엘 수용체를 많이 만들어서 혈액에 있는 엘디엘을 많이 빼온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로는 담즙산 대사를 촉진하여 콜레스테롤을 낮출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담즙산에는 콜레스테롤이 대부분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이 담즙산이 잘 나오는 것만으로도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출 수 있습니다. 실험 결과를 살펴보면 총 콜레스테롤 삼십칠 점 사삼, 엘디엘은 삼십오 점 팔이, 중성지방은 이십 점 육오가 감소하였고 우리 몸에 도움이 되는 에이치디엘의 경우 삼 점 사칠이 상승하였습니다. 정말 결과가 좋습니다. 세 번째는 식물 스테롤입니다. 이 식물 스테롤에 대해 간단히 살펴보면 콩과 견과류, 식물유에 포함되어 있는 천연 지방 성분입니다. 이 식물 스테롤이 어떻게 콜레스테롤을 낮추는지에 대해 살펴보면 스테롤, 말 그대로 스테롤이라는 글자를 통해 콜레스테롤과 구조가 비슷합니다. 따라서 우리가 음식을 통해 흡수되는 콜레스테롤과 경쟁함으로써 흡수를 방해하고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가 떨어지게 됩니다. 두 번째와 세 번째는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콜레스테롤을 흡수하는 것을 줄어들이고 콜레스테롤 배출하는 걸 증가함으로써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게 됩니다. 결과를 살펴보면 앞에 베르베린과 홍고 추출물에 비해서 다소 결과가 떨어지지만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총 콜레스테롤은 십이 감소하였고 나쁜 콜레스테롤인 엘디엘은 십오 감소하였고 중성지방은 삼 점 구가 감소하였습니다. 생각보다 감소량이 작죠. 그리고 에이치디엘은 일 점 오가 상승하였습니다. 지금부터 우리가 자주 접하는 오메가쓰리에 대해 살펴볼 텐데요. 이 오메가쓰리는 콜레스테롤에 대해서 좋다고 하는 분과 나쁘다는 분이 있어서 이 부분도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오메가쓰리는 브이엘디엘 생성을 감소시켜서 중성지방을 감소시키고 미토콘드리아 베타산화를 증가시켜서 중성지방을 분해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포비 분해를 증가시켜서 나쁜 콜레스테롤인 브이엘디엘 감소시키고, 이게 중요합니다. 네 번째, 엘디엘 입자를 대형화합니다. 엘디엘의 경우 좋은 엘디엘과 나쁜 엘디엘이 있습니다. 좋은 엘디엘은 크기가 크고요, 나쁜 엘디엘은 크기가 작습니다. 작은 콜레스테롤이 혈관과 장기에 침투하여 딱딱하게 만들고 기능을 나쁘게 만듭니다. 오메가쓰리는 엘디엘 크기를 크게 만들기 때문에 좋은 콜레스테롤을 많이 만드는 역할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는 염증을 감소시켜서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시키고 콜레스테롤 개선에도 도움이 됩니다. 결과를 살펴보면 오메가쓰리는 농도에 따라서 결과값이 달라서 표로 이렇게 정리해봤습니다. 총 콜레스테롤은 팔, 십, 십이 감소하였고요. 엘디엘은 이상하게 이 점 팔이, 사 점 일칠 증가하였고 사 점 공일이 증가하였습니다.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엘디엘 수치가 증가했지만 좋은 엘디엘이 증가했기 때문에 어, 저는 괜찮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성지방은 이십삼 감소, 사십구 감소, 팔십 감소. 정말 중성지방에 오메가쓰리만큼 좋은 영양제는 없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좋은 콜레스테롤 에이치디엘은 일 점 구육, 이 점 삼팔, 일 점 일오가 증가했습니다. 저는 실제 약국에서 환자분들과 상담을 통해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은 경우에는 홍국 추출물과 좋은 오메가쓰리 그리고 간기능 영양제나 아니면 갑상선 영양제를 같이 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게 되면 두세 달 만에 콜레스테롤이 많이 낮추는 결과를 보일 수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알아본 영양제 네 가지 결과를 표로 만들어 봤는데요. 엘디엘 변화를 살펴보면 홍국 추출물이 가장 많이 감소하였고, 그 다음 베르베린, 그 다음에 식물 스테롤, 그 다음에 오메가쓰리는 오히려 증가했지만 엘디엘 크기가 증가했기 때문에 오히려 좋다고 생각합니다. 중성지방의 경우는 오메가쓰리 고함량일 때 많이 감소시켰고요. 그 다음 베르베린, 홍국, 식물 스테롤 순서였습니다. 좋은 콜레스테롤 에이치디엘의 경우는 홍국 추출물이 가장 많이 증가하였고, 그 다음 베르베린, 그 다음 오메가삼, 식물스테롤 순서였습니다. 콜레스테롤의 경우는 홍국 추출물이 가장 많이 감소하였고, 그 다음 베르베린, 그 다음에 식물스테롤, 그 다음 오메가 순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홍국 추출물과 좋은 오메가삼를 콜레스테롤이 나쁜 분들에게 많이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여기서 추가적으로 간이 나쁘거나 갑상선이 나쁜지를 파악하고 그에 맞게 영양제를 드렸더니 대부분이 좋은 결과가 나왔습니다. 지금까지 고지혈증에 대해서 살펴보고 콜레스테롤을 높이는 이유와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영양제들을 살펴보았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면 고지혈증 약으로 인해 부작용이 발생하는 경우 스스로 끊지 마시고 전문가와 상담을 통해 약물을 바꾸거나 용량을 바꾸거나 아니면 지금과 같이 영양제를 통해 전문가와 상담한 후에 추적 관찰을 하면서 줄이시길 추천드립니다. 혹시나 궁금한 점이나 개인적으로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댓글에 남겨주시거나 아래 카카오톡으로 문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